자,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가계도는 미리 그려놨고요. 여러분들 이거 바로 푸셔도 돼요. 바로 푸는 연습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선생님은 설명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보기 편하게 그려놓긴 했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면 가는 large A small a에 의해서, 나는 large B small b, 그리고 large D small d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어요. 모두 연관이다. 그리고 클라인펠터 증후군인 아이가 3번과 4번 중 하나다. 얘네 둘 중 하나가 클라인펠터다. 부모 두 분 중 한 분만 이제 비분리가 일어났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정상이고, 이 표현형을 여기다가 그려놨고, 마지막 자료를 보면 자녀 2에서, 이게 자녀 2인데 지원기 세포 한 개당 대립유전자의 개수가 같은데 이 둘 중 하나인데, 엄마와 자녀 2를 보면 엄마는 정상이고요. 자녀 2는 병이죠. 근데 어떤 특정 유전자의 DNA 상대량이 같다는 얘기는 이건 X란 얘기예요. X. X. 이거는 완전히 너무 자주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유전자의 DNA 상대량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표현형이 다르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거는 X 염색체밖에 안 되고 그 유전자의 개수는 하나란 뜻입니다. 하나. 자, 그래서 이거 판단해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선은 3, 4번은 제외하고 한번 볼게요. 아빠와 엄마가 정상인데 병이 나왔죠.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정상이 우성이고 병이 열성이다. 요게 체크가 되고요. 전부 다 X 연관인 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빠와 딸의 표현형이 다르죠. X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딸께 우성, 아빠께 열성. 그러면 병이 열성, 정상이 우성이구나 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디귿은 전혀 알 수 있는 게 없네요. 아빠 딸 표현형 갖고 엄마 아들 표현형 갖고 여기는 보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D는 조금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확인한 것만 가지고 이제 유전자형을 좀 표현해주면 되겠는데, 자, 여기 있는 아빠는 정상병이니까 large A, small b에 연관된 X를 가지고 있고요. Y 하나. 자, 그러면 이 large A, small b는 여기 왔겠죠? large A, small b는 왔을 거고, 그리고 여긴 정상이니까 large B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large B. 그리고 여기 있는 남자는 small a, large B 연관된 X를 가지고 있고, small a, large B는 엄마한테 받았을 거니까 small a, large B는 엄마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엄마는 정상이기 때문에 여기는 large A다. Large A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해 줘야 될 게, 여기서 4번 자녀를 보면 나에 대해서 병이 나왔죠. 얘가 정상이라면 small b y란 뜻이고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면 small b small b y란 뜻이죠. 병이 열성이니까. 정상이더라도 이 small b는 엄마한테 와야 되고요. Small b small b y더라도 엄마한테서는 small b가 하나는 와야 돼요. 아빠한테서 small b가 2분열 비분리에서 두 개가 오지 않습니까? 해도 y도 아빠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엄마한테는 small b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기 small b 써주시면 되고, 그러면 결국은 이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니까 여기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여기는 small a large b가 같구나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D는 모르는 상태인데 이거 가지고 좀 판단해야 되겠죠? 나온 것만 가지고. 자, 우선 여기 있는 3번 한번 볼게요. 얘가 정상적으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얘가 만약에 정상이라면 A와 B가 large A, large B에다가 Y인데 엄마한테 large A, large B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클라인펠터 증후군이고 얘는 정상이구나. 아, 얘가 지금 클라인펠터 증후군이구나 판단이 되고요. 그다음 판단해보면 여기 정상이고 병이니까 large A, small b, Y구나. 요렇게 판단이 되네요. 요렇게 판단이 된다. 자, 그럼 여기선 클라인펠터 증후군이 어떻게 나타났나요? 라고 생각해보면 정상 정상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아빠한테 large A small b 받고, 아니죠. 남자니까 엄마한테서 1분열 비분리에 의해서 이 두 개가 같이 와버리면, 1분열 비분리에 의해서 같이 와버리면 small a large b, large A small b가 같이 와버렸고, small a large b, large A small b가 같이 와버렸고, 그리고 y가 와버리면 요런 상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떤 게 있냐면 아빠한테서 1분열 비분리. 그럼 어떤 상태냐면 large A small b에다가 y가 아빠한테 와버리고 엄마한테서는 small a large b가 온 경우. 이거는 엄마의 1분열 비분리, 이거는 아빠의 1분열 비분리에 의해서 정상 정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아, 그럼 결국 D를 좀 확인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D를 확인해야 되는 상황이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전부 다 연관이니까, 여러분들 여기 정상 있죠? 우열관계 모르는 상태입니다. 정상. 여기 정상 있고요. 선생님이 정상 한글로 써볼게요. 그러면 large A small b 정상. 그리고 이 2번 남자에게도 정상 유전자가 있습니다. 그럼 small a large b 정상. 근데 엄마한테서 그러면 어떤 뜻이냐면 엄마한테서 여기에도 정상이 있고 여기도 정상이 있으니까 엄마는 정상 동형접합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정상, 정상. 요거랑 요게 엄마한테서 온 거니까 정상, 정상인데 정상을 딸한테 줬는데 병이 나왔죠. 병이 우성이란 뜻입니다. 아, 그러면 병이 우성이고 정상이 열성이구나. 여기다가 이제 완성해보면 small d small d 엄마 정상, 여기다가도 small d, 여기다가도 small d 체크해 주시면 되고, 아빠는 large D 이렇게 체크해주고, 엄마한테서 아빠한테서 large D 받고 엄마한테서 small d 받고. 그럼 이제 조금 판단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현재 병이 나왔죠. 병. 엄마한테서 1분열 비분리에 의해서 오게 된다라면 small d small d가 와서 정상이 나와야 돼요. 근데 병이 나왔기 때문에 아빠의 1분열 비분리에 의해서 X와 Y가 같이 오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면 요게 맞구나. 그러다 보니까 아빠한테서 large D가 오고 엄마한테서 small d가 오니까 결국은 병인 우성이 나타났구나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단이 됐고요. 자, 그럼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기역 다는 병은 우성이다. 자, 기역 맞습니다. 자, 기역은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난자이다. 자, 우리 아까 아빠한테서 비분리가 일어난 거 확인됐죠. 틀렸습니다. 정자입니다. G1기 체세포당 성염색체 수분의 small d의 상대량은 자녀 3과 4. 얘랑 얘 비교하라는 얘기인데, 성염색체 수는 자녀 3이 3개가 있고요. small d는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녀 4 같은 경우는 성염색체는 2개가 있고요. small d는 하나가 있어요. 그럼 3이 4보다 작다 라고 하면은 맞는 내용이죠. 3이 작은 값이니까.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